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 해볼 게임은 마커 찾기 게임. 예, 마커 찾기 게임에 새로운 마커들이 나왔대요. 그래서 아마 세 종류 정도는 루시가 어려워서 안 얻었고 세 가지가 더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여기 있는 건데 여기 못 들어가요. 그래서 일단 딴 데를 좀 다녀볼게요. 어디였지? 사막이었나? 어디에 새로운 지역이 생겼는데 사막이야. 여기다. 여기로 오면은 막 결투할 수 있더라고요. 여기 이 친구랑 결투하는 건가? 결투하자, 결투. 결투하자. 아, 나랑 결투하자. 어때? 결투하려면 어쩌고저쩌고 이 친구 말하는데 결투를 하면은 카우보이 배지를 얻을 수 있어요. 나랑 결투하자. 여기 들어와. 듀얼. 듀얼하자. 듀얼. 듀얼하자고. 제 채팅 치고 있거든요. 듀얼하자고. 듀얼하자. 예! 듀얼에서 또로로로로 또로로 또로로로로 또로로 해서 드로우 나오면 빵! 예! 이렇게 하면 얻을 수 있어요. You win! 네가 이겼어. 얻어졌어? 안 얻어졌네. 왜 안 얻어졌지? 몰라. 이렇게 이겼잖아. 이겼으면 된 거 아닌가요? 이겼어요. 네, 뭐라고요? 말 걸어봐. 아, 이긴 다음에 말을 걸어야 되나봐요. 그쵸? 혹시 모르니까 먼저 말을 걸고 듀얼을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말을 걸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카우보이 마커, 쌍권총을 들고 있는 카우보이 마커를 얻을 수 있었네요. 예, 좋아요. 자, 다음은 어디로 가냐면요. 이건 뭐냐? 아, 이거 다른 친구 숨기기 모드 이런 거구나. 오, 음악 끄기 생겼네? 근데 음악을 키든가 끄든가 별로 상관은 없긴 한데. 자, 이쪽으로 가서 여기 사탕마을 캔디랜드 지나서 이쪽으로 오세요. 그래서 여기서 이 초콜릿 폭포 있죠? 초콜릿 폭포 속으로 딱 점프해서 들어가면 금고가 있거든요. 금고에 3, 8, 8, 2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딱 나면서 안에 테이크 클로버 쇠지레가 나와요. 쇠지레 먹어주시고 돌아와서 요새지뢰를 먹은 상태로 새로 나온 여기 이벤트 맵 여기를 가는 거예요. 그래서 use crowbar 해주시면 땡 하면서 바라바라바라바라 하면서 열려요. 이게 천천히 열리죠? 들어가서 점프맵이에요. 이제 점프맵을 깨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여기서 shift lock을 쓰는 게 좀 안전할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서 오! 됐다. 예. 보면은 배지가 하나 얻어지죠. 여기서 배지를 하나 얻어주시면 돼요. 이 꽃으로 장식된 마을, 이곳에 오시면 이렇게 막 꽃으로 장식된 마을이 있고, 여기 이제 뒤에 보시면 비밀번호가 써 있어요. The code is evil purple chainsaw. Evil purple chainsaw. 이거 잘 외워주시면 돼요. Evil purple chainsaw. 자, 이거를 외워서 이제 어디로 가느냐? 와서 요로로로로 저 달려서 달려서 여기 공장에 들어가요. 예, 공장에 들어가서 지하실로 쏙 지하실 들어가. 들어가라고! 뭐하냐고! 됐다. 그 다음에 로켓 있죠, 여러분. 로켓 타고 우주로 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화성으로 와줘요. 예. <laughs> 화성으로 오셔서 화성에서 저기 끝까지 계속 달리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저기 앞에 미트볼이 가고 있어. 미트볼 같이 가자. 잘 가. 여기서 이제 화살표 아래로 떨어지라고 돼 있죠. 떨어지면 은하계로 떨어질 수 있어요. 야, 차 하면은 은하계가 와줘요. 안녕 미트볼. 여기에 이런 예쁜 여러가지 행성들이 있는데요. 우린 여기 구석에, 오, 삐용, 잘 가. 여기 구석에 보시면은 이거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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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여기 들어와 주세요. 여기 들어와서 여기 보라색으로 와서 왼쪽 한 번, 왼쪽 두 번, 계속 왼쪽으로 가는 거거든요. 계속 왼쪽으로 가. 오, 됐어. 그러면 이제 여기로 와줘요. 이 친구도 있네요. 여기서 요거 여기 passcode인데 여기에다가 Evil Purple Chainsaw 써주시면, 어? 왜 안 돼? 맞잖아. Evil Purple Chainsaw. 어? 이거 왜 안 되지?
아, 잘못 썼어. Evil purple chainsaw 치면은 뭐 안돼. 이거 맞는데? Evil IL IL이야? Purple chainsaw. 됐다. 뭐야. 루시님 하고 있었네, 저 친구. 몰랐어요. <laughs> 이거 치는 거에 집중하느라 몰랐어. 루시님 하고 부르고 있었네. 어쨌든 이 비밀번호를 치시면 여기로 와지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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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세요. 퍼플 마커가 잡혀왔어요. 다크마커리한테 잡혀왔어요. 그래서 우린 어떻게 하냐? 이 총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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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노래 나와가지고 잠깐 소리 좀 줄일게요. 뿅 뿅 뿅 해서 이 다크 마커리를 없애버리면 됩니다. 이 악당 녀석, 악당 다크 마커리. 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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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면서 계속 쏴서 없애버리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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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막 울어요. 그러더니 다시 이렇게 퍼즐이 생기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다크마커리를 계속 때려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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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좀 어려워. 이걸 피하면서 다크마커리를 때려야 돼요, 여러분. 오! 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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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다크마커리 계속 때리세요, 지금. 지금 이럴 때 막 때려야 돼요. 아시겠죠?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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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피하라고. 아! <laughs> 오, 부활했다. 예. 아, 처음부터 다시 시작이잖아. 아, 오, 아, 도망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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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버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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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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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여기가 진짜 너무 어려워. 자, 다크마커리 무찔러 주도록 할게요. 계속 때리면서. 오, 흐, 흐, 오, 오, 때려, 때려, 때려.
여기, 여기. 피하면서 때려. 우와, 뭐야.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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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우와. 오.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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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이겼다. 이겼다. 와. 너무 어려웠다. 아. 예, 잘했어. 따란 하면은 이렇게 다크 마커리, 마커리, 몰라. 하여튼 얻을 수 있어요. 이렇게 Evil Dark 마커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어려웠죠? 하지만 우리는 얻은 거예요. 예. 자, 이러면은 이제 우리는 카우보이 얻었죠? 카우보이 그리고 다크 마커리 이렇게 두 개 얻었죠? 자, 마지막 거 얻어보러 갈게요. 마지막 거 어디로 가냐면 여기로 갈 거예요. 여기에서 와일드카드 pray for him 있잖아요. 여기서 I hate wildcard라고 쳐주세요. 그러면은 텔레포트가 돼요. 텔레포트가 되면서 약간 공포 게임으로 텔레포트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공포 게임으로 돼서 이게 아예 안 되거든요. 3인칭이 안 되고 강제 1인칭 무조건 이렇게 돼요. 여기서 요거 오픈 눌러서 문을 열어서 미로 탈출하는 거예요. 자, 잘 따라오세요. 이게 좀 어렵거든요. 하얀색 문으로 끝까지 가서 오른쪽. 오, 그가 오고 있어. 달려. 뭐가 따라와? 몰라? 오른쪽 끝까지 쭉 가서 왼쪽으로 쭉 가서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죠. 요 짧은 거에서 왼쪽 왼쪽 오셔서 가다가 오른쪽이었나? 가다가 왼쪽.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laughs> 어이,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이 깜짝이야. <laughs> 자, 다시 가볼게요. 잡히면 안 돼. 자, 쭉 가서 여기 왼쪽 쭉 가서 여기서 요거 돌아주세요. 오른쪽, 왼쪽, 액자방 왔죠? 액자방에서 끝까지 가서 오른쪽 끝까지 왼쪽 돌아서 다시 오른쪽 이렇게 오시면 여기 벽에서 왼쪽 꺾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끝까지 가서 왼쪽이었나? 망했다. 오른쪽이야. 오른쪽 왼쪽 맞지? 맞아? 몰라. 헷갈려. 여기 맞아. 이렇게 오면 여기 문이 있거든요? 들어가세요. 들어가. 들어가! 됐나? 뭐야? 뭐야? 오! 오! 오, 깜짝이야. <laughs> 오, 예. 따란! 이렇게 얻어주시면 돼요. 예. 얻었죠? 예, 얻어주시면 돌아가집니다. 와. 공포, 약간 공포 마커 게임이었죠? <laughs> 뭐, 왜래? 아, 또 버그 걸렸다, 이거. 아, 이거 왜 자꾸 이게 버그 걸려. <laughs> 자, 이러면은 이번에 얻은 게 뭐냐면 포비든이거든요. 포비든. 여기 있다. 포비든 마커, 잊혀진 마커. 네, 잊혀진 마커 얻으신 거예요. 미로, 공포 미로를 깨면은 되는 거였는데 좀 무섭죠? 예. 네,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 카우보이 마커 그리고 다크 마커리 마커, 그냥 다크 마커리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리고 아이고, 포비든 마커, 이렇게 해서 세 종류의 마커를 얻었는데요. 어떠신가요? 안녕 베이컨. 어떠신가요? 도움이 되었나요? 이렇게 해서 마커, 새로 추가된 세 가지의 마커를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베이컨 안녕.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판다판다 럭키루시였어요. 안녕. 베이컨 점프 뛰어봐. 싫어? 싫으면 말아. <laughs> 용.